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난 이후에는요, 이제 현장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은 5분 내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5분 내로. 개당 5분 내.
네.
이거 엄청 위험하죠. 사실 오늘 6, 7시부터 원래 광주 만민회 1000명이 모여서 후보들 불러서 즉석 질문을 하는 그 토론회가 있었는데, 저는 좋다고 만세 부르고 왔는데 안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취소됐어요. 그래서 질문, 오늘 결국은 제가 그걸 당하게 됐네, 그죠? 예, 그냥 오늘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걸로 여러분이 질문 주시면 제가 모르는 건 제가 모른다 그러면 되지 뭐, 그죠? 사람이 다 알 수 없잖아요, 그죠? 예. 자유롭게 하십시오. 예. 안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취소됐어요. 그래서 질문, 오늘 결국은 제가 그걸 당하게 됐네, 그죠? 예. 즉석 질문을 하는 그 토론회가 있었는데, 저는 좋다고 만세 부르고 왔는데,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난 이후에는요, 이제 현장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은 5분 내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5분 내로, 개당 5분 내.
네.
이거 엄청 위험하죠. 사실 오늘 6, 7시부터 원래 광주 만민회 1000명이 모여서 후보들 불러서.